춘천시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을 위탁받아 운영하는 업체가 음식물 쓰레기를 부정 처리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씨씨티비 확인 결과 일 년 반 동안 확인된 부정 처리 건만 백 건, 부당이익도 수천만 원 수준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찰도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모재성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야심한 시각, 트럭 한 대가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으로 들어갑니다. 차량에는 음식물 쓰레기가 가득합니다. 개근대 위에 올라 카드를 찍으면 경광등이 켜져야 하지만 켜지지 않습니다. 반입되지 않은 것으로 처리하기 위해 무게를 재지 않은 겁니다. 정상적으로 카드를 찍었다면 위에 파란 경광등에 불이 들어와야 되지만 카드를 찍는 척만 하고 통과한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업체는 춘천시로부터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 운영을 위탁받은 곳입니다. 춘천시는 이 업체와 협약을 맺으면서 다량 배출 사업장에서 발생하는 쓰레기 처리 수수료의 상한을 정해놓고 그 이상 처리할 경우 사업장에서 받은 처리 비용의 절반은 시로 징수하는 조항을 뒀습니다. 하지만 개근을 하지 않고 처리하면 춘천시가 초과 처리한 쓰레기량을 알 수 없는 점을 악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춘천시가 씨씨티비 확인 결과 이렇게 일 년 반 동안 개근하지 않은 부정반입이 백삼십이 건으로 파악됐습니다. 추정 부당이익도 수천만 원 수준입니다. 춘천시는 문제를 확인한 지난해 칠월 해당 업체와 협약을 해지하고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경찰 수사 결과에 따라 법률자문을 구한 후 손해배상 및 계약 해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업체는 직원들이 한 일이라며 회사는 몰랐다는 입장입니다.
우리 수사 끝날 때까지 바라고 있는 거지. 왜? 물론 이제 뭐 우리 회사에서 한 거니까 뭐 도의적인 책임은 있겠지. 근데 이제 뭐 회사에서 뭘 시킨 것도 아니고.
춘천시는 확인된 기간 외에도 부정 처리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경찰에 추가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G1 News 모재성입니다.